안녕하세요, 연연의 연입니다. 와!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 짜잔! 아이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안에 있는 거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고고!
그럼 안에는요, 이렇게 슬라임 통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자기가 만든 슬라임을 보관할 때 쓰는 보관용 통, 요건 슬라임을 만들 때 쓰는 믹스용 통입니다. 다음 요건 옐로우 야광 슬라임입니다. 야광 슬라임.
맞아요. 어두울 때 필요합니다.
다음 투명 슬라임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투명하죠? 그 다음 이게 작은 통이 네 개가 있는데 일단 요거는 스노우 매직입니다. 여기 이제 버터 슬라임 만들 때 필요하고요. 요거는 하얀색 투명 sprinkle, 핑크 sprinkle, 이렇게 sprinkle이 들어있죠. 야광 핑크 슬라임입니다. 다음 이건 파랑색 베이스, 이건 분홍색 베이스 들어있고요. 투명 액티 두 통이 들어있습니다. 다음 약 랜덤으로 나오는 토핑 여섯 종이 들어있고요. 토핑은 먼저 보라 파랑색 동그라미 토핑, 진주알 토핑, 파랑 핑크 꽃 토핑, 분홍색 별 sprinkle 토핑, 알갱이 토핑,
저도 봐야죠.
노랑 하양 동그라미 토핑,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종류가 나왔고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토핑을 섞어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고고!
저희는 오늘 한 개씩 가지고 놀아볼 건데 저는 먼저 핑크 sprinkle이고요.
저는요, 투명 스핑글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요.
이렇게 열어볼 거예요.
와!
이게 그냥 클리어 슬라임인데 손에 조금 묻네요.
난 완전 묻네요.
조금 있으면 괜찮아져요.
왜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핑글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 거는 스핑글이 너무 예뻐요.
저는 어떻게 꺼내나요?
은희 것도 도와주도록 <gasps> 하겠습니다. 은희 거는 완전 지금 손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떼야 돼요. 떼야 됩니다. 자, 손가락으로 만져요, 은희. 완전히 다 주먹으로 막 주물럭거리지 말고. 자, 자, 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은희 것도 꺼냈고요. 아니, 요렇게, 요렇게 만지면은 손에, 손, 손가락이 잘 안 묻을 겁니다.
네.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게 클리어 슬라임이다 보니까 또 투명했는데 스핑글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뻐요.
이제.
그러면은 계속 만지고 놀아보도록 할게요. 삼 배속 고고!
언니, 그럼 이렇게만 해도 해야 돼?
어, 손바닥이, 손가락이 묻으면
오케이. 정말 재미있어요.
그죠? 음, 자,
와, 잘 늘어나요. 주먹에도 아까 지어볼까요?
안 돼, 안 돼.
언니, 봐봐.
다 묻어.
<laughs> 콩 소리가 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어, 아니네. H, A.
야,
없는데?
언제 또 묻은지 모른다 이 말씀이야. 나쁜 성공.
나도. 왜?
이렇게 하면 또 소리가 장난이 아니죠.
자, 그럼 이제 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기포가 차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인사하러 고고! 오늘 아이슬라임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유피!